있거나 공부한 자리에서 다 같이 주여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주를 바라보고 주를 사랑합니다. 그 능력으로 주의 참 증인되시기를 기뻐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찬양합니다. 함께 하셔서 복을 주셔서 인도해 주셔서 붙들으셔서 감사드립니다. 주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이 시간 그래서 주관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시고 붙들어 주시옵소서. 자비의 주님의 시간을 바랍니다. 아버지, 아버지, 이 시간 주의 말씀을 향하여 나옵니다. 특별히 깨닫게 하시고 진리의 은혜로 성령으로 충만케 하셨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주의 은혜를 바랍니다. 주의 선하심을 바랍니다. 아버지, 모든 일을 듣게 하시고 또한 악한 마귀 들지 않도록 막아주십시오. 선하신 주님의 뜻 가운데 인도하시고 지켜가시고 찬양사역 도와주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악한 마귀 들고 오직 성령으로 충만케 이 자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성신자들 기억하셨되 병자들을 치유하시고 회복하십시오. 연약한 자들 강건하시고 주님, 방황한 자들에게 주여 주께로 돌아와서 주 앞에 엎드려 주의 은혜 앞에 감사드리게 하십시오. 어둠 속에 있지 않도록 하십시오. 고백거나 강했거나 당한 자를 사랑하시옵시고 일터에서 공부한 자에서 여러 모임들 함께 하시고 복을 내려주옵소서. 주님, 주님, 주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여러분들은 어느 자리에 어떤 모습으로 있습니까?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리라고 하시는 주님의 말씀 앞에 한 걸음 나오셔서 온전함으로 예배드릴 수 있기 바랍니다. 다 같이 묵상기도 드리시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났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십구 장을 부르시겠습니다. 찬송하는 소리 있어 사람 기뻐하도다. 하늘 아버지의 이름 거룩 거룩하도다. 세상 사람 찬양하자. 거룩하신 하나님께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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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하나님의 나라 권세 영원토록 있도다. 하나님의 영광 나라 거룩 거룩하도다. 하늘 보좌 계신 주님 세상 주관하시도다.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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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하나님의 크신 섭리 그 뜻대로 되도다. 우리 아버지의 뜻은 거룩 거룩하도다. 주여 속히 임하셔서 기쁜 날을 주옵소서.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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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아멘. 이 시간은 변승천 집사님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복된 주일을 구별하여 하나님께 예배드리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우리가 드리는 예배를 기뻐 받아주시고 율리교회 공동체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 바로 서는 시간 되게 하옵소서. 지난 한 주간의 삶 속에서 하나님 앞에 연약했던 저희들의 모습들을 발견합니다. 예수님의 가르침을 따라 살기보다는 말과 생각과 행동으로 지었던 죄된 모습들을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이 시간 불쌍히 여겨주셔서 예수님의 보혈로 깨끗하게 하시고 말씀으로 우리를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율리교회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우리 교회가 하나님을 올바르게 믿고 사랑과 선으로 행하는 교회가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날마다 배우기를 힘쓰고 주님이 알려주신 사랑으로 서로 나누며 교제하는 건강한 공동체가 되게 하옵소서. 목사님과 전도사님, 장로님들과 각 직분자들 그리고 모든 성도들이 맡겨주신 일을 감사함으로 감당할 수 있도록 지혜와 능력을 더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어린이부 예배를 통하여 자녀 세대들이 예배 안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예수님의 성품을 배워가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세상의 악한 것들에 치우치지 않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믿음을 보이는 자녀들로 성장하게 하옵소서. 하나님 또한 어른 세대들에게 영육간의 강건함을 허락하셔서 노년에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자녀들에게 믿음의 본이 되며 올바른 신앙의 전통이 후대에도 이어지는 귀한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나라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이 나라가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며 합당한 나라가 되게 하옵소서. 세우신 대통령과 위정자들에게 지혜를 주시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과 국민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국정을 운영하게 하옵소서. 정치와 경제가 안정되며 하나님의 공의가 드러나는 나라 되게 하옵소서. 사회적 약자들에게 힘을 더하여 주시고 소외받는 이들에게 참된 관심과 사랑이 전해지는 더불어 사는 나라가 되게 하옵소서. 복음을 전하기 위해 파송된 선교사님들과 현지 사역을 위해 기도합니다. 선교사님들이 하나님의 마음으로 그 땅을 바라보며 예수님의 사랑으로 그 영혼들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옵소서. 선교사님들의 가정을 돌보아 주시고 살아가는 데 필요한 부분들도 채워주시옵소서. 우리도 보내는 선교사가 되어 기도와 물질로 선교사역에 동참할 수 있도록 우리들의 영안을 열어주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 말씀 앞에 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그 말씀 앞에 정직하게 반응하게 하옵소서. 말씀이 우리의 삶을 바로 세우고 사랑과 선으로 행하는 복된 삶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말씀 전하시는 오정원 목사님과 이우영 전도사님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십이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일 절에서 <clears throat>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교독하시겠습니다. 유월절 엿새 전에 예수께서 베다니에 이르시니 이곳은 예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로가 있는 곳이라. 마리아는 지극히 비싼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근을 가져다가 예수의 발에 붓고 자기 머리털로 그의 발에 닦으니 향유 냄새가 집에 가득하더라. 이 향유를 어찌하여 삼백 데나리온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지 아니하였느냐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를 가만두어 나의 장래할 날을 위하여 그것을 간직하게 하라. 유대인이 큰 무리가 예수께서 여기 계신 줄 알고 오니 이는 예수만 보기 위함이 아니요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로도 보려 함이로라. 같이 읽습니다. 나사로 때문에 많은 유대인이 가서 예수를 믿음이로다. 아멘. 시간은 어린이를 위한 기도 시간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의 사랑과 은혜를 찬양하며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해 주셔서 이 시간도 우리 어린이들 주 앞에 예배하는 자리로 나오게 하심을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이들을 기억하시고 이들을 붙들어 주시옵시되 특별히 이들을 양육하는 부모들에게 지혜와 능력과 은혜 허락하옵소서.
주님을 사랑하는 참된 마음으로 자녀들을 사랑하며 주님이 주신 은혜로 자녀들을 또 돌볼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영육간에 강건케 하시옵시며 또한 믿음과 선함과 지혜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이 어린이들이 그 부모의 선한 영향력 아래 자랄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시옵시되 지혜로 더하시옵시며 믿음으로 더하셔서 이 땅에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정말 빛과 소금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는 복된 자로 잘 자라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그들로 하여금 어둠에 있지 않도록 보호하시옵시며 지켜 주옵소서. 악한 것들로부터 침탈당하지 않도록 보호하시옵시며 선하신 주님의 뜻이 그들의 삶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들이 만나는 친구들과 선생님들이 서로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자가 되게 하시옵시며 그들이 가는 곳마다 주님의 영광이 나타날 수 있는, 주님의 빛이 나타날 수 있는 복된 자로 인도하시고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주를 바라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 다 같이 일어나셔서 찬송가 백삼십팔 장으로 찬양을 들으시겠습니다. 햇빛을 받는 곳마다 주 예수 다스리시고 이 세상 끝날 때까지 그 나라 왕성하리라. 주님을 찬양.